이제 겨울도 한철이고 이제 사람들이 여기 추수를 한다 그래서, 근데 추수를 하면은 저 어렸을 때도 그랬지만 추수할 때 물빼기를 하잖아요. 물이 빠지면서 그 안에 있던 이제 미꾸라지나 작은 물고기들을 많이 잡을 수 있었는데, 아니면 이제 양수기를 쓰는 데도 있죠. 양수기를 쓰면 이제 그 밑에서 손바닥 대고 있으면 물고기 많이 잡았는데, 그냥 오늘은 날씨도 선선하고 그래서 소풍 겸 이렇게 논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오는 길에도 보니까 이미 추수 끝난 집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큰 수로도 있고. 근데 생각보다 크지 않았네. 크게 쳐줘봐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큰 물고기는 없는데 큰 우렁이는 있네. 물고기가 크면은 내가 물, 아, 낚시해야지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훔쳐간다고 이제 때 되면은 바로바로 또 잡아줘야 된대요. 빔, 빔, 푸싱 맘. <laughs> 삐약래요? 아, 진짜. 와, 이렇게, 이렇게 바람 많이 불고 선선하고 좋은 날씨는 태국 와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젯밤에, 어, 아주 좋은 꿈을 꿔서 오늘 태국 복권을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태국 복권 일 등 하면은 육백만 바트, 육사 이십사, 이억 사천 정도? 일 등이 이억 사천이거든요. 한번 사보겠습니다. 복권을 살 때 점괘를 봐요. 숫자점을 보는 게 사찰마다 있잖아요. 그 숫자 두 개를 조합해서 이제 복권을 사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하고 삼을 보고 있는데 보면은 일, 이, 십이, 십, 십오, 여기 이십삼 있죠. 여기 뒤에 두 자리 이십삼을 봐서 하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앞에 두 자리 이삼, 그리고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는 이게 똑같은 번호가 두 장이 있어요.
똑같은 번호가. 그럼 이제 두 장 당첨이 되면은 이제 천이백만 바트가 되는 거죠. 요거는 세 장 묶음, 이거는 다섯 장 묶음. 삼, 삼십만 그 달러예요. 삼십이. 어, 요 뒤에도 이렇게 있네. 이렇게 폭 뜯어서 한 장. 니 능로이 바트 마이카? 능로이 십 바트. 백 바트에 팔던데 여기는 백십 바트에 파네. 자, 요거 샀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십오 일 간격으로 추첨을 한대요. 한 이 주쯤 전인가? 어, 길을 가다가 우연히 새로 생긴 한식당을 봤어요. 어? 뭐지? 한식당이 새로 생겼네? 이런 시골에도. 서울굿. 서울굿. 좋은 하루 되세요. 곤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쪽에 도시락 같은 것도 만들어서 파는구나. 여기. 자, 친절하게도, 친절하게도 한글이 적혀있네요, 메뉴에. 보통 이런 뚝배기, 뚝배기 음식 같은 경우에 뭐 방콕이나 파타야에서 먹으면 뭐 최소한 이백 바트, 이백이십 바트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는 일단 기본이 볶음밥이 구십구 바트, 그 다음에 찌개류가 밥이 포함된 건지 모르겠는데 백이십 바트, 거의 절반 가격이에요. 거의 절반. 여기요, 여기요. 뭐 순두부찌개 하나랑요.
ฮะ Yeah.
순두부찌개, 그리고 이거 뚝배기 불고기, 그 다음에 계란찜. 아, 그리고 소주 있어요. 소주.
소주. Fresh.
소주. 아, 뭐 있어요?
Fresh strawberry. Peach. Plum. Red.
아, fresh.
어.
잠깐. 이거, 어, 밥 있어요? 밥?
เออหมายความว่าไงคะ พี่ อ๋ออ๋อ คือยังไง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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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두부찌개
ใช่ใช่ใช่ค่ะใช่
있어요? 내가 태국말을 아예 못하는 것처럼 연기를 하려고 하는데 나도 모르게 차이 차이 그러고 있어. 자꾸 태국말을 하게 돼. 내가 답답하니까. 진짜 오랜만에 한식당 왔으니까 어, 우리 한국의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순두부찌개가 도착했는데, 어, 냄새는 진짜 순두부찌개야. 그리고, 그리고 진짜 순두부가 들어갔고, 와. 카오야이에서는 그 갓, 뭐지? 중국산 두부가 들어가갖고 진짜 맛이 없었거든요. 뚝불도 냄새랑 비주얼은 아주 합격. 불고기도 있고 떡도 있고 파도 잔뜩 들어갔고. 야, 여기 제대로인데 여기? 야, 진짜 맛있다 여기. 백 퍼센트 재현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뚝불 거의, 거의 수년 만에 먹어보는데 오랜만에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이런 시골에서도 이런 완벽한 한식 맛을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한식 정말 많이 보편화됐구나 라는 걸 느낍니다. 그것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거품카.